어.
너 좀 말랑해 보인다?
이거 점점 행성들 일식 되려고 하는 거.
예. 이거 맵이 완전 까매지거든요. 그 광폭 다 내려갈 때쯤 되면. 이 의식 때문에. 그런 디테일이 또 있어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거 나는 괜찮아. 어, 안 찔렸다.
잡기.
이거 휘리릭 휘리릭 컴. 어, 이거 아니네, 그거.
잡기.
뭐 안으로 들어와야 됨.
안으로.
카운터 치지 마요.
타도 될 것 같아. 이거 대역 갈 것 같아서. 근데 안 치는 게 좋다 이거. 나가.
이거 늦게 터지는 거 조심.
나 어그로. 나 어그로.
이거 이상하게 터짐.
이거 <clears throat> 오케이. 타이투스 암수 준비.
봤어요.
오케이.
조금씩 뒤로 밀려요. 그거 생각.
이게 대격돌이에요?
까는 거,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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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는 거 뒤에다 까셈.
이때 딜증이 있는 거죠?
응, 들지.
아니요, 따로 없어요.
따로.
아, 없어요?
그냥 그냥 육 관 들어오면 딜증이.
아, 그래요?
아, 육 관 들어오면 딜증.
네.
점카.
아, 저쪽에.
나 터줄게.
나이스.
이거 왜 이렇게 많이 써?
터지는 거 조심.
터지고 들어가요, 터지고.
오.
이거 약간 변형 보너스.
이거 랜덤이에요? 랜덤이에요?
나비.
괜찮아, 풀어주면 돼. 뛰지 마시고.
정사님.
공카 없으니까
이 파티 아래쪽으로. 아야 어 그래. 최대한 피할 수 있으면 좋은데.
각성, 헛각성기 받고 나가요.
예. 카멘한테 가까이 가면 안 됨. 아 제발요. 와.
아니, 내려와, 미친 사람아.
나 나
이때 그냥 버프 올려주는 게 나아요.
아, 그래요?
아.
네.
아, 그 흡혈로?
큰일 났다. 나 이거 죽겠다.
안 죽어, 안 죽어.
아 다행이다.
바닥 조심.
이거 다 왜죠?
나이스.
어, 죽었다.
어 굿.
아, 나이스.
뭐요?
오, 이거지.
이러면 끝이에요?